안녕하세요. 이지의 이지하게 그리스도인이 읽어보는 노자의 도덕경. 오늘은 노자의 도덕경 27장을 좀 읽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도덕경 27장입니다. 잘 다니는 건 흔적이 남지 않음이고, 잘 말하는 건 흠잡을 것이 없음이다. 잘 헤아리는 건 계산하지 않음이다. 잘 닫는 건 빗장을 걸지 않아도 열리지 않으며, 잘 묶는 건 밧줄을 쓰지 않아도 풀리지 않는다. 이렇게 성인은 항상 사람을 잘 구하는데, 그러므로 사람을 버림이 없고, 항상 사물을 잘 구하니 사물을 버림이 없다. 이를 일러 밝음을 입는다고 한다. 그러므로 잘하는 자는 그렇지 못한 자의 스승이고, 잘 못하는 자는 잘하는 자의 바탕이다. 그 스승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 바탕을 아끼지 않으면 비록 알더라도 크게 모르는 것이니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묘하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는 제법 계절이 시원해지고 있기 때문에 많이 보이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여전히 아파트 같은 곳에서는 겨울에서도 나타나가지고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그런 곤충이 있죠. 이로울 게 하나도 없어서 해충이라고 하는데 바로 모기입니다. 모기. 모기는 어디서 어떻게 생겨났고 도대체 왜 존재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날이 좋아서 어디 밖에라도 산책이라도 하다가 보면 벌써 여러 군데 물려서 물린 곳이 부풀고 가렵습니다. 이 모기는 인간에게도 동물에게도 이로울 거 별로 없는 말 그대로 해충입니다. 모든 개체가 그렇지는 않겠지만 동물이나 사람의 피를 빨아먹고 살고 또 그 와중에 갖가지 질병을 여기저기 옮겨 다니죠. 자려고 누웠다가 귓가에 윙 하는 소리에 놀래서 손을 휙 휘두르면서 잡으려고 보면 어딘가 사라져 있어요. 그러다가 불을 끄고 또 자려고 누우면 어느샌가 귓가에 잉 하는 소리가 또 들려서 화들짝 놀라서 잠에서 깹니다. 사람 잠도 제대로 못 자게 하는, 아무리 고민하고 생각해봐도 이게 도대체 왜 존재하는지를 잘 모르겠는 그런 모기라는 존재가 있죠. 다산 정약용 선생님도 모기 때문에 잠을 못 이룬 날이 많았었나 봐요. 이런 시를 남겼습니다. 맹호가 울 밑에서 으르렁대도 나는 코 골며 잠잘 수 있고, 긴 뱀이 처마 끝에 걸려 있어도 누워서 꿈틀대는 꼴을 볼 수 있지만, 모기 한 마리 웽하고 귓가에 들려오면 기가 질려 속이 타고 간담이 서늘하구나. 모기에 대해 민감하게 반응하는 화자, 불이 박아 피를 빨면 그것으로 좋게 하지 어이하여 뼈에까지 독기를 불어넣느냐.
이불을 덮어쓰고 이마만 내놓으면 어느새 울퉁불퉁 혹이 돋아 부처님 머리처럼 돼버리고, 제 뺨을 제가 쳐도 허치기 일쑤이며 넓적다리 급히 만져도 그는 이미 가고 없어 싸워봐야 소용없고, 잠만 공연히 못 자기에 여름밤이 지루하기 1년과 맞먹는다네. 몸통도 그리 작고 종자도 천한 네가 어찌해서 사람만 보면 침을 그리 흘리느냐. 밤으로 다니는 것 도둑질 배우는 일이요. 제가 무슨 현자라고 혈식을 한단 말인가. 생각하면 그 옛날 대유사에서 교서할 때에는 집 앞에 창송과 백학이 줄 서 있고 6월에도 파리마저 꼼짝을 못했기에 대자리에서 편히 쉬며 매미소리 들었는데 지금은 흙바닥에 볏짚 깔고 사는 신세. 내가 너를 부른 거지 네 탓이 아니로다. 이 시를 보면 다산 선생님도 참 <laughs> 힘드셨나 봅니다. 이런 모기가 어느 날 갑자기 세상에서 사라진다면 어떨까요? 왠지 참 편안한 어떤 상태가 상상이 되는데, 과학자들이 이 모기의 개체와 존재 이유에 관해서 여러 의견들을 말한 게 있습니다. 만약에 모기가 사라진다면, 이 전제를 가지고 과학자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인구 증가 및 의료 경제적 손실 감소, 인간에 더 안전하다라는 주장입니다. 모기로 인해서 말라리아에 감염된 사람은 세계적으로 매해 2억 4,700만 명에 이른데요. 이 중에 한 해 100만 명이 사망을 합니다. 모기는 말라리아를 비롯해서 지카 바이러스, 그리고 댕기열, 황열, 리프트 밸리열, 일본 뇌염, 치쿤구냐 바이러스, 웨스트나일 바이러스 같은 인간을 위협하는 바이러스 질병을 옮기죠. 이 때문에 의료 경제적으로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말라리아로 인한 의료비만 세계적으로 한 해 120억 달러, 한화로 14조 5천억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댕기열 때문에 발생하는 의료 경제적 손실은 미국에서만 한 해 6,100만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727억에 달한대요. 이런 이유 때문에 미국 농무부의 다니엘 스트릭맨이라는 박사님은 모기가 지구상에서 사라지면 질병으로 사망하는 사람들이 줄어드니까 인구 증가를 가져올 수 있고, 모기가 옮기는 전염병이 사라지면 질병 통제 예산을 복지 예산으로 전환을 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브라질 연방의 마르콘데르 박사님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모기가 없는 세상이 인간에게 더 안전하다. 그리고 사람의 피를 빨고 병을 옮기는 모기를 제거하면 안전한 세상을 만들 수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30종의 모기 박멸 연구에 힘써온 생물학자인 주드슨 박사님은 말라리아 매개 모기 박멸로만 한 해 100만 명의 사람의 목숨을 구할 수 있다고 하고요. 모기 집단의 유전적 다양성을 1%까지 감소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정리하자면 모기가 사라지면 전염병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인구가 증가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로 모기가 사라진다면 카카오 나무도 사라진다. 생태계 부작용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라는 주장인데요. 모기는 생태계에서 모기만의 역할을 하고 있대요. 특히 유충인 장구벌레는 많은 포식자들의 먹이가 되고 생태계 먹이 사슬의 기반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때문에 모기 박멸은 인간이 예측하기 힘든 부작용을 초래할 것이다 라는 반대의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 곤충학자인 필 로니보스 박사님은 모기 박멸은 상상을 초월하는 부작용을 낳는다라고 경고했습니다. 필 박사에 따르면 모기는 꽃가루 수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생태계에서 꼭 필요한 생물체이고요. 모기가 사라지면 수천 종, 수만 그루의 식물 역시 멸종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같은 선상에서 미국 뉴저지 럿거스 대학교 진화생태학자인 리나 퐁세카 박사님은 모기가 인간의 위험한 질병을 옮기기도 하지만 생태계에서는 카카오와 같은 열대작물의 수분을 옮기는 데 매개체 역할을 모기가 하고 있기 때문에 모기가 사라진다는 것은 결국 지구상의 초콜릿이 사라진다라는 것과도 같다, 이렇게 말했어요. 또 모기가 사라지면 이 모기의 유충 장구벌레를 먹이로 하는 새들, 또 박쥐, 물고기, 개구리와 같은 먹이사슬의 균형이 깨질 수 있답니다. 모기와 장구벌레는 먹이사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대체 먹이를 찾지 못한 많은 생물들이 굶어 죽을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반면에 모기가 없어져도 생태계에 별 이상이 없을 거다라는 의견도 있어요. 당장은 모기나 장구벌레를 먹이로 하는 곤충이나 동물, 특히 물고기들에게 영향을 주겠지만 그거는 일시적이다라는 거죠. 장기적으로는 모기를 대신할 먹이를 찾게 되고 역할 대체 현상이 일어날 거라고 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로니보스 박사님은 생태계에서 다른 곤충이 모기 역할을 대신하면 그 또한 다른 문제를 낳을 수 있다라고 말했어요. 역할 대체로 인해서 모기가 인간에게 해를 주는 것 이상으로 더 악하고 더 빠르게 질병을 퍼뜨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그러면서 공중보건 측면에서 바람직하지 못하다라는 거죠. 미국에는 모기 통제협회라는 곳이 있다는데요. 여기에서는 모기가 사라지면 세상은 나아지거나 나빠지거나 둘 중 하나이겠지만 있어야 할 곳에 있을 게 없어지면 생태계에는 문제가 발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어요.
쓸데없이 모기 이야기가 좀 길었던 것 같은데 이야기의 요지는 이겁니다. 쓸모없다. 그래서 버려야 한다. 그 기준이 무엇일까? 그 기준은 누구를 위한 것이고 누구 중심이며 누구 관점에서 바라보는 걸까? 이거예요. 모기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하자면, 모기는 분명 사람 기준에 아니면 동물까지 넓히더라도 분명히 마냥 반길 만한 유익한 존재는 아니죠. 그런데 그 유충 때문에 생태계의 어떤 부분이 버텨지기도 한다라는 걸 보면 이걸 쓸모없다라고 말하는 건 철저하게 인간 중심에서 나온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꽃이나 모기 유충의 포식자들은 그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할 수 있을 텐데 말이죠. 그렇다고 사람 중심의 이런 생각에서 반드시 벗어나야 한다, 이런 말은 아니고요. 왜냐하면 그걸 벗어난다는 건 관망자가 된다는 건데, 우리는 관망자가 아니라 인생의 참여자 혹은 주체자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정한 관점이나 시각이 없으면 안 되는 게 우리죠. 그렇다면 노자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 도덕경 27장에서 노자가 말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그러므로 잘하는 자는 그렇지 못한 자의 스승이고 잘 못하는 자는 잘하는 자의 바탕이다. 그 스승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 바탕을 아끼지 않으면 비록 알더라도 크게 모르는 것이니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묘하다. 이 부분이요. 뭐든 잘하는 사람은 잘 못하는 사람에게 선생님이 됩니다. 모범이 되고 모델이 돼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잘 보여주는 살아있는 예시가 되겠죠. 그렇다고 무조건 잘하는 사람만이 존재 가치가 있고 선하고 무조건 다들 그렇게 해야 하느냐, 이거는 아니죠. 잘하는 사람은 잘 못하는 사람에게 선생님이 되는 그런 반면에 잘 못하는 사람은 잘하는 사람의 바탕이 된다는 거예요. 바탕이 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잘하는 사람에게 그 잘함을 드러낼 수 있도록 밑바탕이 된다는 말도 되고요. 잘 못하는 사람이 존재하기 때문에 잘하는 사람이 잘하는 사람으로서 존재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잘 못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고 다 잘하는 사람만 있다면 과연 그게 진짜 잘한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잖아요. 1등 없이는 꼴찌도 없고 꼴찌 없이는 1등도 없다라고요. 1등 없이는 2등부터 꼴찌까지도 의미가 없고 반대로 2등부터 꼴찌까지가 없다면 1등도 의미가 없겠습니다. 스승은 제자 없이 의미가 없고 제자도 스승 없이는 존재할 수 없어요. 노자가 말하는 건 서로가 서로의 존재 가치가 되어주는 거기 때문에 누가 우월하다, 누가 열등하다. 분명 개념적으로는 그렇게 나눌 수 있겠지만 그게 등급이나 계급이 되어서 차별하는 근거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항상 그런 자세로 모든 것을 하기 때문에 굳이 구설수에 오를 흔적이 없고 말해도 흠이 없습니다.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걸 잘 헤아리는 격이 돼요. 그래서 지나가는 곳마다 사람을 살리는 일이 생기고 사람이든 사물이든 버릴 일이 없습니다. 그들의 존재 가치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노자는 이렇게 피 터지는 경쟁으로 누군가 우뚝 서 있는 세계를 멀리하고 자연스러운 조화가 이루어진 세상을 꿈꿨던 것 같아요. 선을 딱 그어놓고 어떤 것을 고수하는 것보다 열린 태도나 유연함이 때로는 필요할 때가 있죠. 나와 타자, 그리고 살면서 겪는 많은 수많은 그런 순간과 사건들이 동전의 양면이 있듯이 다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는데 어느 한쪽만을 바라봐서는 안 될 일이고 옳다 그르다의 영역에 갇혀 있어서도 안 되겠습니다. 그저 어떨 때는 이런 면이 필요할 때가 있고 반대로 어떨 때는 저런 면이 필요할 때가 있는 거겠죠. 노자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고 나눠서 말하는 선함과 선하지 않음의 조화를 말합니다. 어느 한쪽을 버리는 게 아니라요. 이런 면에서 볼 때 감히 질문을 던져보게 되는데 무슨 질문이냐면 종교적으로 봤을 때 죄와 악의 유익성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죄의 본질은 하나님을 떠난 거죠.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마냥 예에 대해서 공자가 말한 것처럼 절대로 쳐다보지도 말아야 되고 일말의 접촉조차 없어야 하는 걸까? 마냥 그렇다면 우리는 이미 실패한 셈이잖아요. 하나님도 지속적으로 성공을 거두고 계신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 죄와 접촉 중이니까요. 유익이라는 의미와 범위를 어디까지 둘 것인가에 대한 정의가 먼저 필요하겠지만, 감히 만약 그 유익이 돌아온 탕자 비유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에게로 가까이 가고 그 소중함 같은 것을 깨닫게 하는 거다. 그래서 그렇게 하게 하려는 거다 라고 한다면 죄도 유익이라면 유익이겠어요. 누가복음 15장 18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돌아온 탕자가 결심을 하는 그런 부분이죠.
비슷한 예로 욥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욥은 의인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가만히 욥기를 읽다가 보면 과연 욥이 그랬을까 싶어지기도 해요. 왜냐하면 욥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때는 의인이라고 했지만 재산 다 잃고 자식들도 다 잃고 건강마저 잃었을 때 그때 찾아온 그의 친구들이라는 사람들이 긁어대는 와중에 본심이 드러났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친구들과의 대화 중에 자신이 어떻게 했었는지, 얼마나 율법들을 잘 지켜왔는지, 그런데 왜 나에게 이딴 식으로 대하는지를 따지게 되죠. 그러나 어쨌든 최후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욥기 42장 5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욥은 이후로 더 많이 축복을 받았다라고 기록은 되어 있지만 이 욥기 자체에서 읽어낼 수 있는 것 중 한 가지는 죄라는 것을 통해서 자신의 맨얼굴, 생얼굴을 마주하고 그것이 얼마나 모자라고 얼마나 양아치 같은 것인지를 깨닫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종교개혁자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죄사함을 구할 필요조차 느끼지 않을 만큼 스스로 완전하다고 상상하는 자들이 있다면 귀가 가려워서 오류에 빠져들어가는 자들을 제자로 삼게 내버려 두라. 단 이것 한 가지는 이해해야 할 것이다. 곧 그들이 얻는 제자들 모두가 그리스도께로부터 빼앗아온 자들이라는 사실 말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제자들에게 죄를 고백하라고 교훈하시니 이는 곧 그가 죄인 외에는 아무도 용납하지 않으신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그가 그렇게 하시는 것은 아첨으로 죄를 부추기고자 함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주기도문의 한 부분을 말했는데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라는 부분을 덧붙입니다. 이 말은 우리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죄가 있음을, 그러나 나는 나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주었으니 하나님께서도 내 죄를 사하여 주소서라는 말로 보이기도 하지만 칼빈은 이것을 자격을 갖추는 것이 아니라 죄의 용서가 그만큼 확실하다라는 하나의 증표로 주시고자 하는 거라고 말했어요. 이렇게 보면 고난을 너무 걱정하지 말고 죄를 애써서 피하려고 할 필요는 없겠어요. 왜냐하면 우선은 그것이 과연 피한다고 피할 수 있는 걸까 하는 의문이 먼저 들고요. 다음으로는 그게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과정은 말로 할 수 없는 시간일지라도 내가 믿는 하나님을 더 잘 알고 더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내가 진짜로 어떤 사람인지 어떤 놈인지를 완전 생으로 아주 처절할 정도로 직시하게 해서 나도 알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터널을 딱 지나왔을 때 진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될 것 같고요. 어떻게 할 것인지를 생각하고 행동으로 서슴없이 옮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모기 얘기로 돌아와서, 모기는 정말 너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싫지만 그게 하나님 만드신 자연의 일부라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은 없겠어요. 다만 모기가 무분별하게 여기저기서 마구잡이로 번식할 수 있는 환경, 예를 들어서 아파트 지하 보일러실이나 이런 곳은 물이 다 고여있고 한겨울에도 따뜻하기 때문에 유충들이 자란다고 하죠. 그런 빈 곳을 우리가 조금씩 살펴보는 게 좋지 않을까. 말하자면 종교적으로도 쟤는 선해, 쟤는 악해, 이걸 가리기보다는 아, 쟤는 이걸 못하지만 저건 잘해, 이렇게 보고요. 그걸 세워주면서 어쩔 수 없이 사람이기 때문에 비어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능력치를 내가 채워주는 거. 이게 바로 그리스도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자의 말을 다시 읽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다니는 건 흔적이 남지 않음이고 잘 말하는 건 흠잡을 것이 없음이다. 잘 헤아리는 건 계산하지 않음이다. 잘 닫는 건 빗장을 걸지 않아도 열리지 않으며 잘 묶는 건 밧줄을 쓰지 않아도 풀리지 않는다. 이렇게 성인은 항상 사람을 잘 구하는데 그러므로 사람을 버림이 없고 항상 사물을 잘 구하니 사물을 버림이 없다. 이를 일러 밝음을 입는다고 한다. 그러므로 잘하는 자는 그렇지 못한 자의 스승이고 잘 못하는 자는 잘하는 자의 바탕이다. 그 스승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 바탕을 아끼지 않으면 비록 알더라도 크게 모르는 것이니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묘하다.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